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주시 강천면 적금리에 있는 농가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대략 대지 면적은 칠십삼 점 오 평이고요. 농가주택으로 아담하게 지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마당에 있는 컨테이너로 게스트하우스로 사용 중이고요. 깔끔하게 외벽도 칠해져 있습니다. 바깥 담에 이렇게 포도나무와 해바라기 조그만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텃밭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배추가 심어져 있고요. 내부입니다. 집안 내부. 자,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주인 부부가 서울에서 주말마다 이용하고 계십니다. 자, 방이 두 개, 거실, 화장실 한 하나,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부분은, 음, 거실, 거실의 그 주방 부분입니다. 냉장고하고요, 싱크대 깔끔합니다. 매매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이고요. 이 적금리 본주택에서 남한강까지 대략 오백 미터 정도 됩니다. 강천섬 유원지가 인근에 있고요. 주말이면 많은 사람들이 옵니다. 지금 강천섬 유원지 입구로 테크가 있는데 지금 잠깐 가보겠습니다. 자, 자전거 도로와 강으로 쭉 자전거 도로가 연결되어 있고요. 이렇게 강이 훤히 보입니다. 자, 남한강이 훤히 보이고요. 도로가 잘 닦여 있습니다. 본주택을 매입하신다면 이 모든 것을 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